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국민들도 엄청 많이 들어와 있고요. 또 대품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또 겨울 가을에 활착되는 아이들 두들레아 종류들도 꽤 많이 들어와 있는데, 우선은 저희가 종류별로 종류별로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조금씩 좋은 걸로만 갖다 놓겠습니다. 지금 보는 아이들은 브리트니 세엽이 있고 환엽이 있고 그러는데요. 요거는 세엽이라고 하는 아이들이고, 또 이렇게 넓은 아이들은 환엽이라고 하는데, 이 환엽들은 자체가 굉장히 이쁩니다. 그래서 조금 작은 사이즈로 좀 할까 말까 해다가 특대품 사이즈들만 드립니다. 브리트니, 야생 콜로라타, 그 다음에 콜로라타 브랜디, 콜로라타, 이렇게 종류가 한 4-5가지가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영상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야생 콜로라타 완전 특대품 사이즈고요. 저희 농장에 와서 보시면 항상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 좋은 거 많이 골라가시라고 영상 올려드립니다. 요 사이즈들은 이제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바가지 사이즈, 박스에 4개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색깔들 조금만 있으면 굉장히 이뻐지는 아이들, 야생 콜로라타, 야생 콜로라타 특대품 사이즈입니다. 미니 누벨라, 이 미니 누벨라는 물이 들면 색깔이 진짜 이쁜 아이들인데 지금 조금씩 조금씩 물 들어가는 아이들이고, 이제 햇빛에 한 3, 4일만 나가도 색깔이 많이 이뻐지는 아이들, 미니 누벨라 한몸 군생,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 엄청 좋고요. 자구가 너무 많이 달려서 요거 늘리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좋고 물건이 좋고 자구가 많이 달려서 요즘은 물을 좀 많이 주셔도 되니까 줄 수 있는 만큼만 주십시오. 근데 물을 한꺼번에 많이 주시는 게 아니라 어느 적당량하게 조금씩만 해서 자주 주셔야지, 한꺼번에 주시게 되면 애들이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자주 주십시오. 미니 누벨라, 요 아이들은 핑크 에이스 금 신상품이고요. 요즘 요거 레몬베리 레몬 아이스 같은 경우 이렇게 프릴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데 단가들이 진짜 비싸고 대품들 특대품들 너무 비싸잖아요. 오늘 오시게 되면 사이즈 와서 보시면 제일로 큰 사이즈들인데 저희가 반값도 안 되게 판매를 하니까 와서 보시면 진짜 이쁘고요. 요거는 색깔 물 자체가 물을 들 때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와서 키워보시면 진짜 진짜 이쁩니다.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들 핑크 에이스 금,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 요것도 박스에 4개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진짜 큽니다. 핑크 에이스 금. 샴페인, 레드 샴페인, 퍼플 샴페인 세 가지 있는데요. 사이즈 환장하게 큰 사이즈, 진짜 진짜 큰 사이즈, 이쁜 사이즈, 색깔 이쁘게 나오고요. 물이 들면 진짜 이쁜 아이들 샴페인 특대품 사이즈고요. 가격 저렴합니다. 샴페인 특대품. 브리트니 특대품인데 진짜 진짜 구하기 힘든 아이들인데 사실은 가격 대비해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 요런 거 좀 집에다 이쁘게 설경 눈 오는 것 같이 생겼죠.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요거 한번 딱 구입 한번 해보십시오. 저거 사이즈가 너무 큰 사이즈인데 딱 4개 갖고 와 있고요. 가격 진짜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이쁜 거 하나씩 골라 가십시오. 브리트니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또 화면상으로는 이쁘게 안 나오네요. 브리트니. 백야 특대품 사이즈 좋고요. 군생이고요. 색깔 지금 현재 이쁘게 나와 있어서 요것도 영상 올려드리는데 아주 큰 거 좀 전에 퍼플 샴페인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백야들은 색깔 이쁜 거 많이 갖다 놨고요. 군생 많이 갖다 놨으니까 가격은 또 말씀드리지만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아이스베리 신상품, 아이스베리 신상품 요것도 사이즈 엄청 좋은 걸로 많이 들어와 있고요. 요게 또 하얗게 이렇게 분이 안 지는 아이들인데 물이 들면 요 아이들도 핑크색으로 변합니다.
아이스베리, 두들레아 파키피덤, 파키피덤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굉장히 크지는 않지만 또 요즘 판매하는 아이들보다 사이즈 많이 크고 키운 시간 오래됐고 뿌리 다 내려 있고요. 가격은 엄청 저렴합니다. 가격 공개 안 하는 거는 이제 그 고객님들이 가격 공개를 하지 말라 그래서 이번에는 가격 공개를 안 하고 올려드리는 거니까 와서 보시면 가격 진짜 저렴합니다. 파키피덤. 이거 말고도 지금 오늘 들어온 아이들이 대품들이 한 50여 종이 더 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와서 보시면 많이 있고요. 두 번째 칸, 첫 번째 칸 물건 많이 넣어놨는데 천천히 보시면 대품들 굉장히 많으니까 농장이 커서 잘 안 보이십니다. 그냥 대충 지나가면 천천히 보셔야 이쁜 게 많으니까 이쁜 걸로만 골라가시라고 영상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치아와 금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치아와 금 군생이나 외두나 저희가 물건을 많이 갖다 놨는데 원래는 금들이 이렇게 바짝바짝 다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복륜 나오는 거는 아니고요. 원래 잎꽂이를 따서 잎을 따서 만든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이제 다 나오고 있습니다. 다 나오고 있는데 이제 올금 자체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서 이렇게 이제 올금들도 많이 나와 있고 그러는데 제가 올금은 많이 안 가져오고요. 지금 복륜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만 조금 많이는 안 갖고 오고 조금 갖고 왔는데, 저희가 이번에 치아와 금 요새 가격 많이 비싸죠. 여기서 3,000원씩 드리는데 수량은 한 300개 정도 빼니 안 되는 것 같아요. 치아와 금, 군생이든 외두든 가격은 똑같이 드립니다. 일찍 오시는 분들은 복륜 좋은 거 가져가시고 조금 천천히 오시면은 또 금 조금 덜 들어간 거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빨리 오셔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량 300개 정도 빼니 없네요. 치아와 금 3,000원씩. 색상 참 이쁘죠. 라지아가 금 색깔 이쁘고 오래 키워서 튼튼하고요. 금 잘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현재 매장에서 많이 비싼데 저희가 이것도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한 200개 정도는 저희가 준비를 해서 드립니다. 라즈베리 금.
라즈베리 금 가격 비싼 거 아시죠? 여기서 사이즈 엄청 좋으니까요. 3,000원씩 골라가시면, 근데 다 나갈란가 또 모르겠네. 금방 가져갈 것 같은데. 그 묵은둥이 금들을 좀 많이 가져와 있고, 또 이제 저희가 비싼 애들 한 3,000원씩 드릴 수 있는 아이들을 위주로 좀 많이 갖고 오기는 했는데요. 그닥지 오늘은 그렇게 수량이 많지는 않고 보통 한 2, 300개씩 정도 빼니 안 되는데 좋은 거 많이 갖다 놨으니까 많이들 오시고요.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아이는 나나켄 금 군생, 나나켄 금 군생. 외두짜리도 보통 8,000원 만원 하시죠? 근데 저희 군생들 외두를 가져가든 5두를 가져가든 10두를 가져가든 나나켄 금 군생 3,000원씩 해서 드릴 테니까 많이들 오십시오. 나나켄 금 군생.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딥 레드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제가 이번에 군생들 많이 준비를 했고 또 금들도 많이 준비를 했네요. 딥 레드 색깔 물들면 진짜 환상적으로 이쁜 아이들 딥 레드. 요것도 저희가 한정 판매로 500개만 3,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Deep red. Icy green 금, icy green 금. 제가 지금 icy green 금을 좀 드리기는 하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원래 icy green 금들은 노란색으로 표출이 되기는 됩니다만 눈으로 확인이 조금 잘 안 돼요. 이게 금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금이 많은 아이들인데 분이 많이 들어가지고 색상이 좀 잘 안 보이는데, 어떤 게 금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많는데, 요거 지금 화면상으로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아이 금방 이름 뭐라 그랬지 이게? 죄송합니다. 금방 얘기하면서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제 나이가 들었는가. Icy green 금. 가격은 군생이나 외두나 3두나 4두나 5두나 다 3,000원씩 드리고요. 요게 지금 어린 아이들 같이 보이지만 굉장히 무거워서 좀 작아진 겁니다. 아주 튼튼하고 딱딱하고 색깔이 이뻐지니까 많이들 골라가십시오. Icy green 금 가격은 3,000원씩.
요즘 멕시코 토리마넨시스라고 해서 멕시코 토리마넨시스, 아 나도 이제 헷갈리네. 이 아이들이 요즘 구하기가 조금 많이 힘들지요. 근데 제가 이제 작년에도 좀 많이 드렸긴 드렸는데 올해는 물건이 없어 가지고 비싸게 팔 수 있는 아이들은 많은데 제가 이제 2,000원, 3,000원, 4,000원이 아니고 3,000원씩 드릴 수 있는 아이들, 묵은둥이 아이들을 고르다 보니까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적당량하게 보통 한 200~300개씩은 준비가 돼 있는데요. 이 멕시코 토리마넨시스도 물이 들면 진짜 이쁩니다. 아주 노랗게도 들고 핑크색으로도 돌고 또 보라색으로도 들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물드는 아이들인데, 이제 물이 바짝 들어버리면 뭐가 뭔지 잘 모를 정도로 진짜 이쁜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 한 300개 정도는 준비를 했는데 금땡이는 딱 한 개 빼니 안 보이네. 토리마넨시스 금, 멕시코 토리마넨시스 금, 색깔 물들면 참 이쁩니다. 가격은 3,000원. 마커스 복륜금, 마커스 복륜금 군생이고요. 얼굴 한 포토당 보통 6, 7, 8, 10개까지 달린 아이들도 많은데 제가 이렇게 박스에다 넣어놓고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어떤 게 많고 어떤 게 많고 할 수는 없고 와서 고르시다 보면 밥 많은 거 골라가시면 됩니다. 마커스 백금이 있고요. 마커스 백금은 이렇게 이제 하얗게 나오고요. 복륜금은 이렇게 노랗게 나와 있는데 1두를 가져가던 10두를 가져가던 마커스 금도 저희가 3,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마커스 금, 황녀금, 뭐 하여튼 종류 굉장히 많은데 오늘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좋은 걸로만 골라가시라고 영상 올려드립니다. 지금 현재 안 올려드리는 아이들도 수도 없이 많기 때문에 좀 이쁜 것만 우선 화면상으로 보이시라고 올려드리는 거니까 많이들 와서 골라보십시오. 요 아이는 메아리라고 아시죠? 메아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요게 물들면 참 진짜 이쁜데 어디 지금 요 메아리들은 찾기가 조금 힘든데요. 와서 보시면 합식을 하셔도 이쁘고 그냥 단독으로 심으셔도 이쁜 아이들 메아리. 제가 지금 영상 보여드린 아이들은 거의 이제 3,000원 아이들이고요. 군생들, 외두들, 사이즈 큰 거 막 금땡이들, 요즘은 창금보다 에케베리아 금들이 많이 비싸기 때문에 좋은 거 많이 골라보세요. 수도 없이 많이 갖다 놨으니까.
또 저렴하게 사실 분들은 천원방 첫 번째 방 들어가면 좋은 물건 아주 군생들 막 20두 30두씩 달린 것들도 많이 갖다 놨으니까 와서 골라보시고요. 제가 화면상으로 조금 조금씩만 보여드릴 테니까 이쁜 것만 고르시라고 영상 카트카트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금땡이들 많은 거. 요즘 요런 아이들이 가격이 많이 비싸기 때문에 제가 많이씩은 안 갖다 놨고 보통 3박스 4박스 요렇게 이제 200개 300개씩만 오늘은 드릴게요. 오늘도 내일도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제가 어저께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너무나 바쁘고 물건 좋은 거 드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건데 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